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착한 누룽지 본사 앞에 와 있습니다. 요즘 안전한 먹거리나 건강한 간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럴 때 이 누룽지 간식은 딱인 듯합니다. 자, 이제 누룽지 간식을 맛깔스럽게 판매하시는 회사가 있다고 하여 찾아와 봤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착한 누룽지 대표직을 맡고 있는 송기덕입니다. 앞으로는 이제 모든 국민들이, 사람들이 이제 건강한 먹거리들을 찾는 그런 시대라 누룽지는 먹기도 고소하고 맛도 괜찮고 모든 건강 음식이라 생각을 합니다. 모든 쌀 종류가 전부 국내산으로 유지를 해서 좋은 쌀만 골라서 쌀 씻고 밥 짓고 밥 푸고 누룽지 굽고 하는 걸 모든 정성을 다 들여서 최상의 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어떻게 판매하실지 궁금해지는데요. 사무실에서 부장님과 함께 조금 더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착한 누룽지 박현범입니다.
부장님, 아무리 좋은 제품을 가지고 계셔도 판매하고 홍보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 착한 누룽지는 어떻게 판매하고 계신지요?
아, 네. 저희는 엄청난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솔루션?
네.
그게 뭔가요?
아유, 비밀입니다.
아, 알려주세요.
저희는 바로 마이소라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이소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세요?
전에는 저희 제품에 대해 문의가 오면은 하나하나 이제 전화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이제는 그냥 주소를 복사해서 어, 문자로 보내드리면 고객들이 다 알아서 보시고 주문을 하시니 일이 많이 편리해졌고요. 오프라인 홍보 시에도 명함에 큐알코드를 넣어서 홍보하고 있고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홍보할 때도 간단하고 편리해서 자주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이소는 이게 좋다. 딱 느끼셨던 장점이 무엇일까요?
먼저 마이소는 만들기가 정말 쉽다는 겁니다. 네, 온라인 판매나 그런 계통으로는 뭐 전혀 아는 게 없었, 없었는데 어, 몇 번 해보니까 이제는 혼자 알아서 제품 사진도 올리고 어, 금액도 조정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별도의 회원가입이 없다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쇼핑몰은 그 구매를 하려면은 회원가입도 해야 되고 뭐 아이디 패스워드도 알아야 되고 좀 복잡한데 여기는 주문하고 결제하면은 끝이라 예, 간편한 것 같습니다.
마이소 가입 전인 판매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해주시겠어요?
쇼핑몰을 만들기가 정말 쉽습니다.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하고 구매할 때 어렵고 복잡한 건 다 빼고 꼭 필요한 것만 모아놨, 모아놨고요. 그 모바일로 모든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주문 관리나 제품 관리 정말 편하게 여기저기 홍보할 때도 정말 유용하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이소 정말 추천합니다. 마이소 최고입니다.